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현지 특파원 송소영입니다. 저는 오늘 DMV, 여기 뒤에 보이시죠? DMV, 네, Department of Motor Vehicles 앞에 나와 있습니다. 미국 차량 관리국인데요. 여기서 하는 주요 업무는 아, 여러분이 차를 사셨을 때 등록하거나 또는 중고차를 매입하셨을 때 명의 이전을 하거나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운전면허 시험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여러분께서 미국 운전면허증을 따고 싶으시면 이곳에 꼭 오셔야 되죠. 그런데 필기시험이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어, 내가 한국 면허증 있는데 쉽지 하시면 안 되고요. 어, 가서 스태프에게 california 특히 이렇게 한국어로 되어 있는 운전자 가이드가 있거든요. 이거를 꼭 보시고 공부를 좀 하신 다음에 필기시험을 치시길 권장드립니다. 네, 이렇게 미국 운전면허증을 가지고 있으면 굉장히 편리한데요. 여러분께서 미국에서 운전하실 때 어, 국제운전면허증이랑 또 패스포트를 함께 가지고 다니셔야 되잖아요. 그런데 미국 운전면허증이 있으면 그것으로 신분증을 대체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편리하죠. 아, 그럼 여러분께서 렌트카를 빌리시거나 미국에서 운전하실 때 어, 여러 가지 생소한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특히 도로 표시판이 우리나라랑 틀린 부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여러분께 그런 미국 도로 표시판 사인들에 대해서 한번 가르쳐 드리고자 합니다. 오케이, are you ready to drive in California? Let's start!
네, 그럼 traffic sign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볼까요? 어, traffic sign은 여러분이 미국에서 운전하실 때 중요할 뿐만 아니라 어, 여기서 운전면허 시험을 치실 때요. 필기 시험이 두 파트로 나누는데 그 한 파트가 전부 traffic sign에 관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traffic sign을 잘 이해하시는 게 중요하겠죠. Traffic sign에는 칼라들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그 칼라가 그 색깔이 의미하는 것이 다 다릅니다. 그래서 Traffic sign, colors and their meanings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Red, 빨강은 stop or prohibited. 그렇죠? 금지된, 금지, 멈추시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당연히 stop sign은 빨간색이죠. Green은요, movements permitted. 네, 이동이 허가됐다라는 거죠. 네, direction guidance, 어디로 가라 하는 direction을 알려주는 게 바로 green이에요. 옆에 예를 하나 보시면 아, exit이 이쪽으로 가면 있다. 여러분이 green sign을 제일 많이 보실 수 있는 곳은 미국의 하이웨이입니다. 고속도로 보시면 뭐 로스앤젤레스는 뭐 어디로 어디로 가면 된다. 엑싯은 몇 번이다. 이럴 때 다 green sign이에요. Direction이죠. Blue는 Motorist Service Guidance입니다. 그래서 어, 운전자들에게 서비스를 어떤 것들이 있는지 다 가이드를 주는 거예요. 옆에 예시를 보시면 H는요, Hospital nearby라는 뜻이에요. 이쪽으로 가면 병원이 있어요. 또는 뭐 주유소가 어디 있습니다. 호텔이 어디 있습니다 하는 사인들은 다 blue로 나와 있어요.
Yellow는 general warning이죠. 네, 어떤 경고를 줄 때 항상 yellow sign으로 diamond shape로 나와 있어요. 옆에 예시를 보시면 보행자가 걸어가죠. 네, pedestrian crossing. 보행자가 걸어가니까 slow down 하라는 warning을 주는 겁니다. 경고를 주는 거죠. Orange color는요, 다 construction and maintenance warning입니다. 어, 옆에 그림을 보시면 잘 아시겠지만 공사 중일 때 앞에 공사 중입니다 하는 표시를 할 때 orange color가 꼭 나와요. 네, 사람이 저렇게 공사하고 있다는 표시를 하고 있죠. Black은 regulation, white도 regulation입니다. 네, 어떤 규제가 있다라는 얘기죠. 어, one way, 예, 예시를 보시면 one way는 뭐죠? 일방 통행길입니다. 또 speed limit fifty 하면요, 오십 이하로 달리십시오. 네, speed limit이 제한 속도가 얼마입니다. Regulation을 알려주는 거고요. Brown color는 네, Public Recreation and Scenic Guidance입니다. 옆에 보시면 camping site라는 그림이 있죠. 네, 그래서 어, camping site라든가 또는 national park 같은 것들이 옆에 있을 때 brown color로 나와 있습니다. Recreation area라는 뜻이죠. 교통표지판 Traffic Signs 한번 알아볼까요? 적색 및 흰색 규제 표지판입니다. 여러분이 어, 교차로에 신호등이 없을 경우 이 사인을 흔히 보실 수 있어요. Stop all way 또는 four way stop sign이라고 하는데요. 이 표지판이 있으시면 정지선에서 이, 삼 초 정도 꼭 full stop을 하셔야 됩니다. 경찰들이 자주 단속하기 때문에 꼭 full stop을 하세요. 그런 다음 음, 여기서는 출발하는 순서가 정해져 있습니다. 정지선에 먼저 선 차가 먼저 출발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four-way stop에서는 나보다 먼저 서 있던 차가 어떤 차들인지 확인하시면서 그 차가 먼저 지나간 다음에 출발하셔야 됩니다. Do not enter는 진입 금지라는 사인이죠. Yield는 양보하세요 라는 사인입니다. 어, 자기보다 다른 차량과 또는 보행자들에게 먼저 양보를 하고 어, slow하게 가라 이런 얘기죠. 흰색 규제 표지판입니다. No turns, 좌회전, 우회전, 유턴, 그렇죠? Left turn, right turn, U-turn 모두 금지되는 곳이죠. Left turn yield on green. 자, 영어가 뭐라고 뭐라고 많이 써 있습니다. 네, 밑에부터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On green. 네, 초록불에서 yield, 양보해서 left turn, 좌회전 하세요. 그게 무슨 말일까요? 바로 우리나라 말로 비보호 좌회전입니다. Do not pass는요, 추월 금지라는 뜻이고요. Slower traffic keep right는 자, 서행하는 차량은 keep right, 오른쪽 길로 주행하세요. 천천히 가는 차량은 오른쪽 길로 주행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no turn on red는요. 아까 제일 앞에 있던 no turns와는 달리 on red, 적색 신호 시에는 no turn, 네, 회전이 금지된다. 좌회전이든 우회전이든 유턴이든 네, red에는 네, 빨간색에는 적색 신호 시에는 회전이 금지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이번엔 경고 표지판을 한번 볼까요? Warning signs. 사람이 지나가는 표지판이에요. 그림을 보시면 음, 그래, 보행자가 지나가나 보다 아실 텐데 오른쪽에 P E D X I N G라고 글자만 써져 있는 게 있다면 무슨 말인지 아실까요? <laughs> 자, 한번 볼게요. Ped, P E D는요, pedestrian, 보행자라는 뜻입니다. pedestrian. 그리고 X I N G는 X가 cross니까 crossing이란 뜻입니다. pedestrian, 보행자, crossing, 횡단. 보행자가 지나간다. 왼쪽 네, 그림 표지판과 같은 뜻이죠. P E D X I N G, pedestrian crossing, 보행자 횡단하는 곳이니까 각별히 주의해서 천천히 운행하라 라는 뜻이죠. 그럼 오른쪽에 black and white regulation sign 한번 볼까요? No P E D, ped crossing. No ped crossing. 보행자 횡단 금지라는 표시입니다. 그리고 화살표로 use crosswalk. 저쪽에 가면 네, 횡단보도, crosswalk가 횡단보도죠. 네, 저쪽에 있는 crosswalk를 use, 사용하세요. 네, 왼쪽에 있는 횡단보도를 사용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면 자동차가 꼬불꼬불한 길을 가는 것 같은데 꼬불꼬불한 길이 아니고 slippery when wet, 네, 젖으면 미끄러운 도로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어, 큰 화살표 옆으로 작은 길이 또 합류되네요. 네, merging traffic, 차선이 합류됩니다 라는 warning sign이고요. 자, 이거는 뭐 두 화살표가 왔다 갔다, 네, 반대 방향이 서로 있고 가운데 네, 분리대가 있네요. 결국 divided highway라는 뜻입니다. 중앙 분리대가 이제 시작됩니다 라는 표지판이고요. 그리고 다음 사인을 보시면 stop sign에 있었던 모양이잖아요. stop이라는 글씨는 없지만 네, 빨간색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 화살표로 전방에 정지, stop 표지판이 있습니다. 영어로는 stop ahead 표지판입니다. 그리고 다음 거는요. 아까 보았던 양보 표지판이잖아요. yield라는 그림은 어, 글자는 없지만 yield 표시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방에 양보 표지판이 있음. yield ahead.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되겠죠? Slow down 하시고 다른 차량에게 양보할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미국 그 고속도로를 운전하실 때 자주 보실 수 있는 표지판입니다. 다이아몬드 그림이 있고요. 그 밑에 호브라는 단어가 있어요. 자, 우선 호브를 알아볼 텐데요. 에이치오브이입니다. 자, High Occupancy Vehicle의 약자예요. High Occupancy Vehicle. 네. 많은 사람이 탄 차, 차량이다 라는 뜻이죠. 다인승 차량입니다. HOV two plus lane ahead. 네, 앞쪽에 네, carpool lane 두 명 이상 탔을 때 carpool lane이 있다 라는 거 아시면 되니까 어, 두 명 이상 안 탔을 경우는 이 여기 HOV lane에서 나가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벌금을 받게 돼요. 벌금이 어느 정도인가? HOV violation four hundred eighty-one minimum fine입니다. Fine이라는 것은 벌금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carpool lane을 위반했을 경우는 사백팔십일 불의 네, 최소한의 벌금이 그렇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아, HOV lane인지 아닌지 본인이 호브에 해당하는지 안, 안 하는지를 잘 보시고 고속도로 운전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No littering 이란 사인도 자주 보실 수가 있어요. 네, littering 이라는 것은 쓰레기 투기이죠. 네, 그래서 쓰레기를 버리는 행위에 대해서 굉장히 강력하게 처벌을 하거든요. 네, 천 달러나 fine for littering. 네, 쓰레기 투기했을 경우에는 천 불의 네, 벌금이 있다 라고 littering을 강력하게 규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보시면 알알 하고 동그라미 표시가 있는 그림, 어, 표지판을 자주 보실 텐데요. 이거는 railroad, 네, railroad 모두 알알이죠. 그래서 railroad crossing ahead란 뜻입니다. 전방에 철도 건널목이 있다. 그러니까 slow down 해라 라는 표지판이죠. 그리고 detour이라는 또 표지판을 보시면 detour는 우회라는 뜻이거든요. 전방에 뭐 길이 close 됐거나 아니면 길 사정이 안 좋으니까 이쪽으로 못 간다. 그러니 우회해서 가시오 라는 표시가 detour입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요. 이거는 어, 운전하실 때가 아니라 길에서 걸어 다니실 때 필요한 건데요. 어, 여러분 우리나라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신호등이 바뀌잖아요. 네, 횡단 신호등이 바뀌는데 여기는 워낙 걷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이 건너목을 건너실 때도 push button for pedestrian crossing입니다. 그래서 신호등 옆에 붙어 있는 버튼을 누르셔야지 아, 보행자가 있구나 라를 인식해서 신호등이 바뀌니까 그걸 꼭 어, 보행하실 때, 네, 건널목 건너실 때 꼭 이걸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엔 parking인데요. 네. 어, 뭐 여러분이 public parking lot이나 garage 같은데 parking하실 때는 문제가 없겠습니다만은 street parking을 하실 경우 꼭 유의하셔야 될 사항이 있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옆에 그림을 잠깐 보시면요. 보도블록 옆쪽으로 이렇게 색칠된 것들이 많이 있어요. 연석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색칠된 연석 옆에 주차할 때는 다음과 같은 특별한 주차 규칙이 적용되니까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자, 흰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다. 그러면 이건 탑승자가 잠시 차에 타고 내린 경우 또는 우편물 발송 또는 수거를 할 때 잠시 시간 동안만 정차를 할 수 있는 곳이에요. 주차는 안 되고 정차만 자, 아, 잠깐 할 수 있는 구역입니다. 어, 그리고 녹색은 주차할 수 있는 구역인데요. 거기 녹색 옆에 적혀 있는 제한된 시간 동안에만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표지판, 대부분이 이제 초록색인 경우에는 옆에 표지판으로 언제에서 언제까지 네, 주차할 수 있다 표시가 있으니까 그 표지판이나 또는 연석 자체에 thirty minutes, one hour 이렇게 적혀 있기 때문에 그 표시된 시간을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노란색 표시는요, 탑승자가 차에 타고 내리거나 또 짐을 싣거나 내릴 때 지정된 시간 동안만 정차, 역시 정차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희 같은 비상업용 차량의 운전자들은 꼭 그 차량 안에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잠깐 사람을 내리고 태울 때 노란색에서 할 수 있다. 빨간색은요. 빨간색 의미는 아시겠죠? stop이라든가 아니면 prohibit, 네, 금지하는 뜻이잖아요. 정지, 정차, 주차 모두 금지되는 구역입니다. 절대로 parking하시면 안 되겠죠. 파란색, 네, 우리나라에도 장애인 주차 구역은 파란색이잖아요. 미국도 같아요. 장애인 주차증이나 장애인 또는 네, 재향군인 번호판을 부착한 장애인이나 장애인 운전자에게만 주차가 허용되는 구역이죠. 여기 잘못 주차하셨다가는 굉장히 높은 fine, 벌금을 물으시니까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길거리에 나가서 이제 주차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는 보도 연석에 아무런 색깔이 칠해져 있지 않고 그리고 no parking sign도 있지만 parking sign도 있기 때문에 parking이 가능한 곳입니다. No parking에 정해져 있는 저 제약만 잘 따라주시면 parking할 수 있는 곳이에요. 만약에 여기 적혀 있는 모든 제약들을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주차 위반으로 벌금을 낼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위에 적혀 있는 빨간색 no parking 제약부터 한번 볼까요? No parking, 주차 금지. 언제부터요? 열한 시 에이엠부터 투 피엠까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는 주차 금지입니다. 매일요? 매일은 아니고 Thursday, 목요일에만. 네, 뭐 때문에요? Street cleaning을 한다고 하네요. 아, 목요일 열한 시부터 두 시까지는 거리 청소로 그때만 parking을 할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 그럼 parking할 수 있는 거는요. 자, 최대 four hour parking입니다. 최대 네 시간까지 주차가 가능하고요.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eight 에이엠 to six 피엠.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최대 네 시간 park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밑에 볼까요? Except Saturday and Sunday. 토요일, 일요일은 제외다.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은 제한 없이, 시간 제한 없이 주차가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이 시간을 또 제한 다른 시간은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후 여섯 시 이후부터 오전 여덟 시 이전까지는 여기 적혀 있지 않으니까요. 시간 제한 없이 주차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여러 가지 미국 도로 표지판 사인에 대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여러분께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국에서 운전하기 이 탄, 네, 경찰에 잡혔을 때, 뭐 그래선 안 되겠지만 경찰에 잡혔을 때 하는 행동 요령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Okay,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